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가변형 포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가변형 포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 네 개로도 사용 가능하겠고 안방이 멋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연출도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는 일단 위치적으로 일 호선 급행 역곡역이 도보 십 분 걸리는 일 호선 역세권 현장입니다. 또 주변에 초중고 학군이 도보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등하굣길 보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여기는 괴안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한정거장 들어가는 곳으로 되어 있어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무엇보다 최근에 특가 이벤트를 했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실입주금은 무입주금으로 단돈 영 원으로 대출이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최저실입, 무입주금으로 집을 알아보신다면 강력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신발장 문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 띄움 시공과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일괄소음 버튼 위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골드톤에 맞춰서 불투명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일 번 방과 오른쪽에 메인 욕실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 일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일 번 방은 배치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일 인용 침대와 왼쪽에 붙박이장, 오른쪽에 책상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에 이렇게 시공을 하신다면 충분히 성인 자녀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으로는 환기창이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일 번 방은 오픈형 베란다를 통해서 나갈 수가 있겠고요. 오픈형 베란다 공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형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기도 나름대로 쓰임새 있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야외 공간 원하셨던 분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여기는 위아래 콘크리트 벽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에 샤시 마감으로 내부식으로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는 야외 공간 이용하신다면 테이블 놓으셔서 부부들만의, 가족들만의 티타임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왼쪽 난간대도 높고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 메인 욕실 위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데요. 일단 왼쪽에 세면대와 변기 공간 여유롭게 분리가 잘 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와 거울 수납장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도 유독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저보다 체구가 크신 분도 여유롭게 샤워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무료 옵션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 공간 하시는 외쪽으로는 건식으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으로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주방과 왼쪽으로 거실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거실 폭은 사 점 사 미터 정도 나오는 거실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소파 놓고 테이블 놓으셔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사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소파나 안마 의자도 가로식으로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왼쪽 아트월 자리는 가로로 긴 베이지톤 타일로 마감 처리 따뜻하게 해주신 것 같고요. 제일 왼쪽으로는 월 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을 시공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연출 잘 해주셨고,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과 간접등까지 넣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어두운 곳 없이 밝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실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앞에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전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거실과 주방은 대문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 자리는 거실 쪽을 바라보면서 설거지 하실 수가 있겠고요. 싱크대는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일랜드 식탁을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따로 식탁 자리 구비 없이 사 인 가족 이상 식사하시는 식탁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하부장 공간이 연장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안쪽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여분 공간에도 조리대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는 평소에 요리하시는 공간이나 소형가전 놓는 곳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면으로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 반대쪽 거실 환기창과 마주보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맞바람 구조로 환기 너무나도 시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바깥쪽으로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치가 되어 있는 것처럼 비스포크 삼 종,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가 들어가도 주방 이동하시는 동선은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번 방과 제일 안쪽으로 안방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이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 크기 역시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일 번 방보다 조금 커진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일 인용 침대와 왼쪽에 붙박이장, 책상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 번 방은 오른쪽에 베란다 공간으로도 이어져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나가서 보겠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기는 오른쪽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는 세탁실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정면으로 환기창도 위아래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고 시원시원하게 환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이렇게 창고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 공간 한번 찍어주시면 현재 분양사무실 짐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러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 이 정도 짐이 들어가는 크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방 나오시게 되면 안쪽으로 안방 공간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왼쪽 한번 찍어주시면 여기는 가변형 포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가변형 포룸으로 사용하셔서 이쪽에 문을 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방 네 개로도 사용 가능하겠고요. 안쪽으로 안방 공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안방 들어오시게 되면 약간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지만 오른쪽에 파우더 룸 공간과 부부 욕실 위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은 정사각형 반듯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부부 침대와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 공간에는 부부 침대만 놓으셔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방에도 오른쪽에 환기창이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쪽 한번 찍어주시면 여기는 가변형 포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면 방으로도 사용 가능하겠고 아니시면 이렇게 안방에 멋있는 드레스룸 공간 연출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게끔 슬라이드 문도 시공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안쪽의 공간 크기가 방 크기처럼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디귿자에 맞춰서 시스템 장 설치하셔서 멋있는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 곳곳에 콘센트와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으로 사용하셔도 가구 걱정이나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파우더룸 공간과 부부욕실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부부욕실 바로 앞에 파우더룸 공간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파우더룸 화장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거울은 엘이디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화장 비품 여기다가 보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콘센트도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대 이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부부욕실 바로 왼쪽에 있기 때문에 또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부부욕실 들어갈 수 있고, 부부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세면대 쪽으로 샤워 시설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바쁜 아침 출근길에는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샤워기 수전을 연장해서 여기다가 샤워기 시설을 설치하신다면 조금 더 여유롭게 샤워를 할 수가 있겠고요. 변기 공간과 세면대 공간 분리 잘 되어 있고, 위쪽에 수납장은 거울 수납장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가변형 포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안방에 멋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 원하셨던 분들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또 무엇보다 대출이 무입주금으로 단돈 영 원으로 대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장 실입주금이 부족하시는 분들 가장 적합한 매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일 호선 역곡역과 도보 십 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괴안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하신 분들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현재 특가 세대는 단 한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루라도 빨리 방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